척수장애인들이 동등한 기회와 권리를 가진 사회의 주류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사회. 그 중심에 한국척수장애인협회가 있습니다. 한국척수장애인협회는 꿈과 희망을 품은 전국의 척수장애인을 위해 2004년에 창립하여 현재까지 척수장애인의 권익을 보호하고 대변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성장을 통해 현재 14개 시도협회에 44개 시군구지회, 3개의 센터를 아우르며 전국 단위의 조직을 갖추고 척수장애인이 동등한 기회와 권리를 누리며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척수플러스 포럼은 척수장애인의 맞춤형 정책 수립을 위해 각계 전문가와 당사자가 참여하고 협업하여 척수장애인의 사회, 심리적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사회에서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정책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유용한 국내외 재활 및 생활 정보를 정보 소식지를 통해 제공하여 척수장애인의 정보 격차를 감소시키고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는 척수장애인의 사례 인터뷰를 통해 사회 참여를 돕고 비장애인 등 사회 전반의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척수장애인 대회를 통해 사회의 귀감이 되는 장애인 인재를 발굴하고 시상함으로써 역할 모델 제시와 척수장애인의 일상생활 복귀 의지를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전국 척수장애인 어울림 한마당은 중앙회와 시도협회 간의 상호작용과 지역 내 유관기관과의 연계를 통해 네트워크를 보다 활성화시키고 척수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로서 척수장애인의 원활한 사회활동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척수장애인 일상회복 프로그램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스트레스 및 심리 정서적 불안 해소를 위한 사회활동 기회를 제공하여 척수장애인 당사자 그룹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제교류 연수를 통해 복지 선진국가의 다양한 재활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하여 척수장애인을 위한 한국형 전문화된 서비스와 척수장애인의 준비된 사회복귀 프로그램의 개발과 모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척수장애인 단체 실무자 연수는 전국 척수장애인 단체 및 센터의 역량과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업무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직무능력 개발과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척수장애인 특화정보 지원 사업은 3년 주기로 전문서적 번역 발간, 척수장애인 욕구 실태조사, 척수장애인 직업사례조사를 순차적으로 발간하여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증장애인 직업재활 지원 사업을 통해 전국 중증장애인의 직업상담, 직업능력평가, 직업적응훈련, 지원고용, 취업자 간담회 등을 통하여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직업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고와 질병으로 중도의 장애를 입은 척수장애인에 대한 교육, 상담, 훈련 프로그램 등 총체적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여 척수장애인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다시 일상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척수장애인 재활훈련 지원 사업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척수장애인 모두가 역량을 발휘하고 역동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환경, 한국척수장애인협회가 만들어가겠습니다.
장애가 더 이상 장애가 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일상의 삶으로 한국척수장애인협회가 당신의 행복을 이어줍니다. 한국척수장애인협회.